크리도.
아싸 크리도님이랑 친추야따 헤헤헤헤.
예, 축하드립니다. 이걸로 할까?
크리도님 저 닉네임 포어입니다. 요청 게임 만원이라 못 들어가고 있는데 꼭 들어갈 거예요.
선택.
크리도님 닉네임 알려주세요.
제 닉네임요? 예, 저는 크리도 게임TV입니다.
이번에도 30분마다 바뀌나요?
예, 맞습니다.
아깝다.
제 방송은 시참이고 시참인데 30분마다 바뀝니다.
크리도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서버가 꽉 찼어요.
아, 그래요?
크리도 게임 TV.
일단 뭐 해야 되는 거지?
크리도 게임 TV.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아, 근데 나 그때 이거 맵을 너무 이상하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떠있어. 체크?
상점 가요.
아, 요런 식으로. 상점 가라고? 예, 아, 돈부터 받으라고? 돈을 어떻게 받아?
들어가고 싶은데 꺼아어 찼다니.
머니가 최고야. <laughs> 돈이 최고야. 돈을 어떻게 받아? 거래해서 받는 거야? 아, 진짜요?
거래해서.
거래를 했다고? 여기 지금 30만원 채워진 거야? 감사합니다. 일단 상점부터 가라고? 상점 왜 가? 내 차량이 아니래. 아, 내 차량 있었는데 없어졌나?
친추해주세요 제발.
오, 여기 이거 생겼다. 신추는 멤버십 회원에 한해서 받고 있습니다.
메뉴에서요.
대시키 없지 이거. 나 도끼가 왜 이렇게 많냐? 이 금도끼가 네 것이냐. 자, 가서 차 뽑을게요. 차 좀 뽑고 오자. 메뉴에서요? 메뉴에 get money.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 오케이, 알겠어요. 차 타라고?
차 타요.
시청자분 차 타라고? 아니야. 나를 어디로 보내려고.
안녕하세요.
나 아오지 탄광에 보내면 어떡해.
시청자분 차 타세요.
일단 내 차를 장만해야 되겠다. 예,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루비님 안녕하세요.
근데 추천권은 뭔가요?
예, 게임 추천입니다. 게임을 추천할 수 있는 권이고,
님 좋은 검.
일단은, 요거 하고 럼버 타이쿤 끝나고 나서 또 게임 추천권 쓰실 분들은 쓰시도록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게임 추천권이요. 아하, 아하.
아, 이거 다른 사람 집이구나. 상점 어딨지? 상점 어딨지? 아, 그래요? 본인 집이에요? 아, 이 집 위치 때문에 계속 이거 위치를 정하는구나.
상점에 자동차 500원에 팔아요. 이따가 루미안 할 건가요?
자동차 500원에 팔아요? 나 그럼 살 수 있잖아. 나 돈 되게 많다. 30만원 주셨네. 감사합니다. 루미안요. 예, 시청자분들 추천해주시면 할 겁니다. 근데 상점 어딨죠? 상점을 찾아야 돼. 아, 여기다.
아하.
우와, 여기 왜 이렇게 휑해?
이거 지금 무슨 게임이에요?
예, 럼버 타이쿤이란 게임입니다.
형님 이거 게임 추천 이거 링크로 보내도 되나요?
요 메모장 잠깐 없애주고.
상점 수염 달려있는 곳임. 거긴 부동산.
여기에 차가 있나? 저기 옆이 24시간 3점? 아, 알겠어요.
루미안 재미없는데.
차는 어딨어? 여기 있다. 근데 이거 왜 빨간색이야? 못 사는 거 아니야? 빨간색이면? 오케이. <laughs> 다 부수고 다녀라. 다 부수고 다녀. 어디였어?
빨간 상자.
어딨어? 강 건너가면
테러 헤어 키키.
테러? <laughs> 강 건너가면 또 있어요? 다 무너져라. <laughs> 다 무너져라. 역시 크리도 인성 무엇? 너 인성 문제 있어? 다 무너져라. 에이 매장. <laughs> 여기 다 부수고 다니겠다.
루미안 나는 재미있음.
다 부서져라.
니은 키키.
<laughs>
쿡 버거버거. 해. 장사 망하겠다 크.
장사 망해라.
인성 문제 있어 키키키키.
어차피 내 가게 아니다.
여기 크리도라는 유튜버가 깽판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이거 뭐야, 이 제재소. 이거 치워. 에이 에이 에이. 안 치워지네. 여기 올리고
계산대에 올려요.
오케이. 말 걸어. 야, 마. 야, 종업원.
고고고고자라니.
종업원. 왜 말을 안 걸어지? 아, 채팅 2인 눌러야 되는구나.
해당한 데네 가게 키키키키.
400에 구입하시겠습니까? 예.
크리도님 그거 차 설치하고 어떤 버튼 누르면 다시 나와요.
고맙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크리도 꼼짝마.
이거 까야 되지. Open box. Unboxing 하면, 와우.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나의 차가 생겼다, 그쵸?
크리도님 이거 게임 추천 링크를 보내도 되나요? 오 저렴해졌네.
내 차 아니야, 이거? 이거 내 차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게임 추천 링크요? 아니요, 아니요.
아유 럼타 하시네.
본인 차예요? 그럼 내 차는 어딨어? 뭐야, 이거? Rotate. 장소. Turn. 뭐야, 이거? Quit?
차는 땅에서 설치 가능합니다. 손 써먹어.
박스로 돌아갔다고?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픈, 오픈.
그거 지정에 맞는 데다 소환해야 돼요.
맞는 데다 소환해야 돼?
뭐여 저거. 집에서 소환하면 돼요.
어디, 어디? 에? 집에 가서 소환해야 돼요?
차는 다신 땅에다가 설치해야 해요.
아, 내 집 어디 있는데? 우리 집 좀 태워주세요.
집에 가까지.
네, 여기 탈게요. 우리 집 좀 태워주세요. <laughs> 우리 집 어딘지 모름. 땅에 설치해야 돼?
크리도님 땅에 설치해요.
아, 여기야?
버스 타신다 큐.
<laughs> 오늘도 버스를 타는 크리도. 체크.
들어가고 싶은데 꽉 찼어요.
이거, 근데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파괴할까?
버튼 눌러서 차 뽑아요.
파괴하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이거 다시 설치를 하려야 되는데, 체크.
땅에 지진 난다면 못 설치하지 않나?
무브.
키키키키. 크리도님.
예.
버튼 눌러서 차 뽑을 수 있어요. 물음표. 엄청 좋은 차인데 파괴하시면. 그거 왜?
뭐가 차를 파괴한 거야, 내가? 차를 파괴했어? 이거 근데 뭐야? 이거 왜 설치 안 돼? 어? 버튼을 눌러보라고?
네. 네.
정보, 크리도는 로블록스 뉴비다.
제일 비싼 차를 파괴하셨어요.
<laughs> 5년째 뉴비. 제일 비싼 차를 파괴했다고 내가?
그거 그냥 버려요.
헐. 버리라고? Quit. 주황색 버튼 누르면 된다고? 이거?
아유 트럭 판매하셨네?
아, 오케이, 오케이. 땅이 좁아서 땅 어떻게 넓혀요? 맞다.
안녕하세요. 전 크리도님이 알려준 방법으로 뮤타곤을 잡은 게다가 크리도님의 뮤타곤의 능력치까지 똑같은 애청자입니다.
24시간 거기가 부동산 업자던가? 부동산 가가지고
방금 들어와서요.
땅부터 넓히라고?
키키키키키키키으 5년째 뉴비 키키키키키키으.
아, 알겠습니다.
그거 끝나고 애니메 파이팅 해요. 부동산 가요.
일단 부동산 가보자. 그럼 부동산이 어디더라?
땅은 부동산 가서 넓혀야 돼요.
이쪽인가?
넓힐 때마다 3,000원 능. 무슨 게임이에요?
3,000원? 아, 여기는 나무 넣는 곳이고.
상점 옆에 있는 데에 가요. 부동산에서 돈으로 땅 사야 돼요.
운전 <laughs> 진짜 못하네.
물음표 물음표.
야, 내 차. 내 차. 내 차 어떻게 이거?
크리도님 혹시 라무라는 서브 채널 닉네임이 왜 라무예요?
아, 그냥
쓰다드.
크리도로 하면 이거 <laughs> 어떻게 세워?
세드.
이거 어떻게 세워요?
에드.
<laughs> 도끼로 찍어야 되나?
앗.
야, 이거 어떻게 세워?
싸더.
뭐?
크리도님 제가 도와주고 싶은데 키크으 가 폐하.
돈 한번 보라고? 돈 지금, 예, 돈 있어요. 돈은 있는데 이거 세워야 될 거 아니야.
민준이라는 분 밴 부탁합니다.
차로 좀 쳐주세요, 이거. 내 차 좀 쳐줘봐. 아, 뒤집어졌어.
세드.
내 차 뒤집어졌어.
세드.
내 차 뒤집어져. 오, 샀다. 여기서 다시 한번 밀어봐.
도베 에바임. 세드.
밀어봐, 밀어봐. 밀어, 밀어.
키키키키키으.
차 밀어요. 밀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그렇지. 됐다.
아도베.
거의 다 됐다. 거의 다. 차, 내 차. 내 차가 똥차라니.
그냥 걸어가세요.
좋아요.
가까워요.
나이스.
크리도님. 오니? 형 도베 밴하자.
여기죠, 여기.
조선민주주의공화국의 동지 크리도는 핵미사일을 준비한다 하시었다. 크리드 동지께서는 짜증나면 차로 받아버리라는 매니저에게 지시를 하시었다.
땅을 얻고 싶어요. 어? 그래, 그래. 땅을 확장하겠습니까?
깝치면 받아버린다.
Yes, I want to expand my land.
디귿. 김민수님 밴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땅 확장되죠?
저걸 살리네? 네 맞아요.
이거 땅이 3,000원이야? 아하. 이런 식으로 구매. 구매.
들어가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확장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또 말 걸어서 또 더 확장해. 돈 있는 거 다 쓰자. 그래, 그래.
확장. 6천. 아, 이제 돈이 많이 드는구나. 가면 갈수록 많이 들겠네.
자동차 판게 너무했어 히읗.
자동차, 아까 그게 판 거였어. 근데 위치가 너무 이상해서 위치 바꾸려다가 그렇게 됐어요.
F I F I F I F I F I F I F I F I F I F. 생일 때 브론즈 사야지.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렇지. 요런 식으로 약간 네모나게 만들어 줍시다.
그만해. 잼. 그것도 도배임.
좋아요. 이렇게, 아우, 땅이 넓어지니까 기분이 좋다. 그래, 그래.
잼민아 아니 잼민이 김석도야 그만해. 크리도님 바로 저보다 잘해지셨다.
<laughs> 시청자한테 오늘도 돈을 소매 넣기를 당했다.
SSAP SSAP 클레데 SSAP SSAP 클레데 SSAP SSAP 클레데 SSAP SAPP 사르디스.
일단 요 정도만 하고, 아닌데, 나 돈 많은데? 땅 부자 되자. 내 꿈은 땅 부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던 1인.
그래, 그래.
나 어른인데.
어른이에요? 어른이면 어른답게 채통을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갓버스. 크리도님 돈 버는 방법은 나무 잘라서 나무 상점 옆에 있는 데다 넣으면 돈 많이 들어와요.
응, 그건 알고 있어.
형 도배 되나다.
그건 알고 있는데 지금 시청자분들이 돈을 주셨어, 나한테. 130만원 주셔가지고 그걸로 일단은 땅을 좀 넓히고 있어요.
제가 드린 100만원으로 그냥 땅 최대로 넓히셔도 될 것 같아요.
땅 최대로 넓힐 수 있어?
크리도님 핵이에요. 왜 이렇게 잘해? 물음표.
<laughs> 왜 이렇게 잘 핵?
130.
130이면 큰 거예요?
그 130만원으로 그거? 특별한 건축 그거 골드로 만들 수 있어. 와.
그래요?
그거 집에 건축하는 거.
근데 나는 사실 뉴비부터 해갖고 조금 조금씩 키우는 걸 좋아하는데 시청자분들이 자꾸 주시네.
크리도님. 단타 다제도.
어쩔 수 없지 뭐.
골드로 만들 수 있어.
주는데 써야 될 거 아니야.
시청자분 만수르임.
<laughs>
그거 130 아니면 클걸요.
130만 커요? 아, 좀 걸려요?
좀 걸려. 그게 뭐지?
이거에다 쓰지 말고
그거에다가 쓰지 말고 건축하는?
건축하는 거?
5분 후에 다른 게임으로 하는구만. 골드 그거로. 아까 부수신 차랑 좀 뭐 좀 싸가지고 갈게요. 사는 게. 댓글 읽은 거 신기해. 그거 너무 크게 하면 안 좋음.
아, 신기해요?
더 좋음.
너무 크게 하면 안 좋아요? 아, 진짜?
다른 걸로도 좀 쓰셔야지 후회하네요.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너무 크면
일단은 땅 좀 넓힌 다음에 거기에 좀 채울 생각이었지.
현재 시간 25분.
아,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그래도 사각형은 채워줘야 될 거 아니야.
저 샷건 치면서 후회했어요.
이렇게 이거 안 채우면 약간 거슬리잖아, 그쵸?
땅 너무 크게 하면 렉걸림. 그 돈으로 그거 사면 개꿀인데.
너무 크게 하면 렉 걸려요? 아, 알겠습니다.
땅 다 넓히시면 제가 건축 관련 템 좀 갖고 갈게요.
건축? 건축도 할 수 있어?
와, 돈 그냥 막 쓰신다 키읔.
아, 나는 뭐 돈 많으니까. <laughs> Flex.
돈 좀 봐봐요.
돈이요? 예, 지금 뭐 아직 80만원 있는데?
저 왔어요.
안녕하세요. 서지연님 반갑습니다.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거?
이런 거 비싼 거로 사자, 그러면.
크리도 네, 안녕하시요.
비싼 걸로.
크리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브릭브론즈 볼케니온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체크. 11,000.
우선 필요한 게 포켓몬의 특성 중 통찰이 필요합니다. 통찰은 영어로 priest라고 하네요.
130. 아, 이건 너무 싼데?
통찰은 인베시 배우고 있습니다. 쌉싸라디스 헤헤헤헤헤헤헤헤. 적은 건데. 다 사요. 상점에 있는 거 키키으.
다 살 수 있어? 다 사도 돼?
크리도님 몇 살임? 나랑 똑같으시다. 키키키키키키. 나도 사각형 아니면 불편해하는데 키키키키키키.
오, 요거 사자. 요거 비싸 보이는데?
가공기 좋은 거 사세요. 형 저놈 내보내자. 그거?
뭐?
자르는 거 사케요. 그거? 톱니바퀴. 아니 도베리움.
도배 누가 했어?
톱니바퀴 사세요. 다 사면 손해일거리무. 반사 자제 좀요.
예, 그냥 필요한 것만 살게요. 조금씩 조금씩 키워가 나가야지. 아, 이거 올리기가 너무 어려워.
톱니바퀴 사시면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텀과 채팅. 자, 이거 구입하고.
프라가 했어요. 크리도님 상관없는 말 하는 사람 배네요.
요거 오픈.
크리도님은 리음 목표 구독자가 몇 명이에요? 10만.
목표 구독자는 당연히 100만이죠.
크리도님 내일도 방송하세요. 모두 flex 해버리는 크리도. 프라 YT 내보내자.
이거 어떻게 해? 오픈 채팅 하고 싶은데? 아니, 오픈 박스? 잠깐만, 나 이거, <laughs> 아니, 이걸 내가 살라 했는데 왜 나 이거 샀냐? 나 왜 차 샀냐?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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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아니, 난 차를 사고 싶지 않았는데. 차를 샀네.
톱니바퀴 사세요.
이거 살게요.
프라 내보내요.
아, 저 사람? 알겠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